송가인의 팔색조 음색, 신선하고 다양한 음악의 향연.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보석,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팔색조 같은 음색이다. 곡마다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며 전통 트로트부터 감성적인 발라드, 국악적인 색채까지 넘나드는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한다. 송가인의 팔색조 음색, 그 특별한 매력. 팔색조란 한 가지 색이 아닌 다양한 색을 지닌 존재를 의미한다. 이는 송가인의 목소리를 설명하는 데 있어 가장 적절한 표현이다. 그녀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부터 힘있고 애절한 창법까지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노래마다 다른 매력을 보여준다. 특히 그녀의 음악에는 국악적인 요소가 자연스럽게 녹아있다. 어린 시절부터 판소리를 배워온 그녀는 한국 전통 음악의 감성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으며 이를 트로트와 결합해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점이 송가인의 목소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된 존재감을 부여한다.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뛰어난 음악적 감각. 송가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매우 넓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지만 발라드, 국악, 대중가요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인다. 한많은 대동강, 용두산 엘레지 등 전통 트로트 곡에서 그녀는 특유의 짙은 감성과 호소력, 짙은 음색을 선보인다. 감성 발라드, 서울의 달 같은 곡에선 감미로운 보이스로 잔잔한 감동을 전하며 트로트 외에도 다양한 장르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낸다. 국악과 트로트의 조화. 그녀의 음악에는 국악의 요소가 스며 있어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낸다. 이러한 스타일은 전통과 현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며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탄생시킨다. 이처럼 송가인은 곡의 분위기에 따라 다양한 색깔을 입히며 한 가지 스타일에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송가인의 무대. 송가인의 라이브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다. 그녀의 노래에는 깊은 감정과 스토리가 담겨 있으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그녀는 매 무대마다 진심을 다해 부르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물한다. 그녀의 공연에서는 팬들과의 소통도 빼놓을 수 없다. 무대 위에서 직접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송가인의 모습은 그녀의 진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이런 이유로 그녀의 공연은 세대를 초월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전석 매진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다.
앞으로도 기대되는 송가인의 음악 세계. 송가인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을 시도하며 발전해 나가고 있다. 그녀의 도전 정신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으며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다양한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의 팔색조 음색이 담긴 새로운 곡들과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팬들에게 늘 신선한 감동을 주는 송가인의 음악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그녀가 선사하는 노래 한 곡 한 곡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줄 것이다. 송가인의 매력적인 음색과 다채로운 음악 세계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그녀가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빛나길 기대해본다.